업이라는 말 들으면 좀 어떠세요? 뭔가 딱 정해진 운명 같고 무겁게 느껴지지 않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고대 경전을 통해서 우리 삶을 만드는 힘, 깜마의 진짜 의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네 단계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먼저 업이 대체 뭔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게 우리 삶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그리고 그 행동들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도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거대한 순환을 넘어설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흔히 업하면 숙명이나 운명처럼 생각하잖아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지금부터 경전이 말하는 업의 진짜 얼굴은 뭔지 그 오해의 베일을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네요. 우리의 운명, 정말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걸까요? 우리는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해야 하는 걸까요? 경전은 여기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답을 제시합니다. 바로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업, 즉 깜마는 운명이 아니라 의도를 가진 행위라는 거예요. 팔리어로는 째따나라고 불리는 이 의도야말로 모든 것의 시작점이죠. 우리가 뭔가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로 마음먹는 바로 그 순간, 이미 업이 시작되는 겁니다. 운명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매 순간 우리가 운명을 직접 만들어가고 있는 셈이죠. 와세타경의 이 구절을 보면 그 무게가 더 실감나는데요. 세상은 업에 따라 움직이고 사람들도 업에 따라 움직인다. 이 말은 곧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의도적인 선택이 모여서 이 사회와 세상의 흐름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정말 강력한 통찰 아닌가요? 자, 이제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서 이 의도적인 행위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세상에 드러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경전에서는 세 가지 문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 세 가지 문은 바로 우리의 몸, 말, 그리고 마음입니다. 첫째는 까야깜망, 즉 우리가 손으로 만들고 발로 걷는 모든 신체적 행위고요. 둘째는 와찌깜망, 칭찬이든 비난이든 우리가 내뱉는 모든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 가장 근원적인 문이 바로 마노깜망, 우리의 생각과 의도 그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죠. 행동으로 나타나는 몸, 소통하는 말, 그리고 모든 것의 시작인 마음. 이 셋 중에 어떤 행위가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질까요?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무리빨리경은 놀랍도록 명확한 답을 줍니다. 바로 마음의 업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나 화려한 말보다 그 모든 것을 일으키는 내면의 의도가 가장 무거운 결과를 낳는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세 번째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심은 행동의 씨앗은 어떤 열매, 즉 위빠카를 맺게 될까요? 그 결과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꾸꾸라와띠까 경에 따르면요, 우리가 심는 씨앗은 세 종류입니다. 남을 해하려는 의도로 한 어두운 업은 고통이라는 열매를 맺고요. 돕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나온 밝은 업은 즐거움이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좋은 의도와 이기심이 섞인 어둡고 밝은 업이 즐거움과 고통이 뒤섞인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죠. 원인은 결과를 낳는다는 단순하지만 아주 강력한 법칙입니다. 아간야 경은 이 원리를 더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유익하고 선한 행위는 우리를 더 나은 상태로 이끌고 해롭고 서툰 행위는 고통스러운 경험으로 이끈다는 것이죠. 결국 미래의 내 모습을 그리는 화가는 바로 지금의 나 자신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슬라이드는 정말 재밌습니다. 싱가라경에 나오는 일을 미루는 여섯 가지 핑계인데요. 너무 춥다, 덥다, 배고프다, 배부르다. 이천오백 년 전 사람들도 우리랑 똑같았네요. 놀랍도록 현대적이죠? 바로 이런 게으름, 마땅히 해야 할 선한 행위를 미루는 것 또한 우리 삶에 미묘한 고통을 가져오는 해로운 업의 한 예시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 끊임없는 행위와 결과의 순환 속에서 영원히 살아야만 할까요? 경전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 업의 순환을 끝낼 수 있는 길이 존재한다는 정말 놀라운 가르침을 제시합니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개념이 등장합니다. 좋은 결과도 나쁜 결과도 낳지 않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네 번째 업이 있다는 겁니다. 이건 새로운 씨앗을 심는 행위가 아니에요. 오히려 더 이상 씨앗이 자랄 수 없도록 땅 자체를 비옥하지 않게 만드는 행위와 같죠. 즉, 업의 순환 그 자체를 멈추게 하는 특별한 길입니다. 그럼 이 자유로 이끄는 네 번째 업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는 새로운 업을 짓지 않고 기존 업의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성스러운 팔정도입니다. 이 여덟 가지 실천은 좋은 결과를 바라고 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행위의 근원인 탐욕과 증오, 그리고 무지를 소멸시키기 위한 훈련 그 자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길을 걷는 것은 새로운 업을 만들지 않고 오히려 기존 업의 힘을 약화시킵니다. 특히 올바른 행위, 즉 삼마 깜만따는 이 순환의 고리를 끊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띠 빠까라나의 이 구절이 모든 것을 요약해줍니다. 이 세 가지 업의 길을 깨끗이 하면 성인들이 보여준 길에 도달할 수 있다. 결국 몸과 말과 마음의 행위를 팔정도의 실천을 통해 정화하는 것이 바로 업의 순환을 끊고 자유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가르침은 지금 이 순간 바로 우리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당신의 말은, 당신의 행동은 미래를 위해 어떤 씨앗을 심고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순간이 바로 우리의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